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남 창수입니다. 오늘은 카메라 입문을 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제가 소니의 ZV-E10 이 카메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카메라가 전문가의 눈높이에서 보자면은 약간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 카메라지만 입문자 분들의 눈높이에서 보자면은 가격 대비 이만큼 성능이 좋은 카메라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소니의 ZV-E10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, 그리고 기능, 그리고 장점과 단점, 이런 것들을 모두 다뤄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소니의 ZV-E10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한 손에 쏙 쥐어지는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를 휴대하기에도 좋고 이 카메라 본체의 무게 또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카메라를 운용함에 있어서 크게 부담이 없어요. 물론 지금처럼 번들 렌즈를 끼웠을 때 상황이고요. 이 앞에 있는 렌즈를 크고 무거운 렌즈로 바꾸신다면 좀 이야기가 달라지겠죠. 그리고 이 카메라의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과 화이트가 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색상을 추천드립니다. 어떻게 보면은 화이트 컬러가 예뻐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블랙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앞에 있는 렌즈들 때문이에요. 보통 카메라 렌즈들은 검은색 렌즈들이 많기 때문에 이 카메라 본체가 화이트라면은 색이 완전 달라가지고 좀 언밸런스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렌즈 컬러와 깔맞춤을 위해서 블랙 색상을 추천드리고요. 소니 카메라의 경우 옛날에는 이 액정이 위로 열리는 액정이었는데 이제 소니도 정신을 차렸죠. 이렇게 swivel 액정입니다. 셀카 찍기에 너무나 좋은 swivel 액정을 탑재했어요. 자, 이렇게 카메라 외관은 다 살펴봤고 다음으로는 이 카메라로 촬영할 수 있는 동영상 포맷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4K와 FHD 두 가지 종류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소니 ZV-E10의 FHD 화질은 정말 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4K로 촬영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4K에서는 24프레임과 30프레임 두 가지 종류로 촬영이 가능합니다. 이제 카메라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흔히들 오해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무조건 60프레임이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일상 촬영에서는 24프레임이 더 유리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자연스러운 모션 블러를 가져갈 수가 있고, 그리고 24프레임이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를 낮게 가져갈 수 있어서 저조도 상황에서 좀 더 유리한 면이 있어요. 그런데 방금 제가 이야기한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카메라의 3요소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 그것까지 이야기하면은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그 부분은 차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24프레임으로 촬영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럼 4K 24프레임으로 찍을 수 있는 영상은 무엇이 있을까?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여러분들의 일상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.
이거를 브이로그라고 하죠. 일단 카메라가 작고 가볍기 때문에 지금처럼 한 손으로 들고 촬영하기에 좋고요. 자, 그리고 슈팅 그립이나 미니 짐벌이 있다면 좀 더 편안하게 촬영이 가능하고요. 더 안정적인 예쁜 영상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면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색감 또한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. 어떠세요? 예쁘게 잘 나오지 않나요? 자, 그리고 소니의 ZV-E10은 Picture Profile을 지원하기 때문에 S-Log3로 촬영하신 다음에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S-Log3 전용 LUT을 적용하시면 여러분들도 지금처럼 아주 예쁘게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ZV-E10에 들어가 있는 소프트 스킨 이 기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특히나 이 소프트 스킨을 사용하면은 물론 저를 찍을 때도 좋지만 제 여자친구를 찍어줄 때도 여자친구가 상당히 <laughs> 좋아합니다. 왜냐? 피부가 더 좋게 나오니까요. 번들 렌즈로 촬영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쁜 영상이 찍혀서 좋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소니 ZV-E10의 장점은 이 작은 사이즈와 무게, 그리고 저렴한 가격, 이 삼박자가 잘 어우러져서 소니 카메라 입문용으로 정말 제격인 카메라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번엔 오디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이 카메라에 내장 마이크로 녹음되고 있는 소리인데 어때요? 내장 마이크인데도 쓸만하지 않나요? 물론 별도의 마이크가 있다면 더 좋겠지만 이 카메라의 내장 마이크만으로도 꽤 쓸만한 음질을 뽑아줍니다. 다음으로 이 카메라의 주요 기능 중에 하나인 소프트 스킨입니다. 이 소프트 스킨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피부 보정이 들어간다는 건데요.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찍으실 때 피부 보정 다 들어가는 어플이 있잖아요. 그런 기능과 같이 이 카메라에도 그런 피부 보정 기능이 있습니다. 그런데 스마트폰의 어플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영상의 화질이 안 좋아지는 반면에 이 카메라에 들어간 소프트 스킨 기능은 화질은 건드리지 않으면서 여러분들의 피부만 보정해 줄 수 있어요. 제가 지금부터 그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방금 보신 것처럼 제 안 좋은 피부를 굉장히 예쁘게 그리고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이게 만드는 효과였고요. 이 소프트 스킨 효과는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저, 중, 고 이렇게 세 단계로 효과를 먹일 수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효과의 강도는 저, 제일 낮은 단계를 추천드리고요. 중이나 고로 가게 되시면은 이게 약간 티가 나요. 그렇기 때문에 효과는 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로 하더라도 굉장히 예쁘게 피부가 보정이 됩니다.
자, 이번에는 이 ZV-E10이 갖고 있는 AF 성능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, 아무래도 브이로그 촬영을 함에 있어서 AF, 그러니까 자동 초점 기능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겠죠. 그런데 이 카메라가 갖고 있는 AF 기능도 상당히 우수합니다.
자, 카메라 보고 이 밑에 거 이제 고개를 왼쪽, 다시 정면, 고개 오른쪽, 다시 정면. 이제 왼쪽 눈 가려봐. 내리고 오른쪽 눈 가려봐. 내리고 이제 고개를 좌우로 기우뚱기우뚱 해봐. 이렇게 AF 굉장히 빠르죠.
자, 방금 보신 것과 같이 번들 렌즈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확하고 빠른 AF 성능을 보여주고요. 자, 다음으로는 쉬운 조작입니다. 제 입장에서 보자면은 이게 별게 아니지만 제가 만약에 카메라에 처음 입문을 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카메라에 있는 아웃 포커싱 버튼이라든지 사진, 영상, S&Q 버튼이라든지 제품 리뷰용 버튼, 이런 것들이 직관적으로 밖으로 나와 있는 게 입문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 좋고 작고 가볍고 모든 게 완벽해 보이는 이 카메라에도 제가 생각하는 치명적인 단점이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이 카메라에 자체 손떨방이 없어요. 물론 액티브 모드라고 해가지고 소프트웨어적으로 보정해주는 기능이 있지만 액티브 손떨방의 경우 화각이 줄어드는 단점이 있고요. 그리고 특정 상황에서는 그 보정이 자연스럽지가 못합니다. 막 끊기는 현상이 있어요. 이게 바디 손떨방과 같이 액티브 손떨방까지 적용을 했다면 그 현상이 상당히 적겠지만 바디 손떨방이 없는 상태에서 액티브 손떨방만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단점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젤로 현상이 굉장히 심합니다. 젤로 현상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이 브이로그를 촬영할 때 이렇게 손에 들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많이 촬영을 하실 거예요. 뭐 계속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간에 무빙이 있다는 뜻이죠. 그런데 그런 무빙이 있을 때 화면이 젤로처럼 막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특히 어디서 많이 느껴지냐면 세로로 곧게 뻗어 있는 기둥들, 그런 곳에서 쉽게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극단적으로 그 현상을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휘는 거 보셨을 거예요. 이게 젤로 현상이라고 하는데 브이로그라고 나온 카메라에서 이런 현상이 심하다? 보는 이로 하여금 약간의 어지러움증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ZV-E10을 구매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 두 가지 단점은 꼭 알고 구매를 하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. 자, 최종적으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 정도 가격대에 앞에서 보여드렸던 굉장히 좋은 기능들, 그리고 예쁜 색감, 화질, 그리고 작은 사이즈, 무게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굉장히 가성비 넘치는 카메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렴하다 보니까 약간 몇 가지 기능이 빠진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린 단점 두 가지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아쉬움이 살짝 있는 카메라다. 그래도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카메라니까 저는 만약에 소니 카메라에 입문을 하신다, 그리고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다 하시면은 이 소니의 ZV-E10을 추천드립니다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감사합니다. 안녕.